자, 다윗의 신앙이 무엇일까? 이 다윗의 신앙을 가장 압축적으로 가장 잘 묘사한 시가 있습니다. 다윗이 쓴 시, 시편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은 안 믿는 사람들도 아주 애용을 하고 자주 듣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노래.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 다윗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양과 목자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목자입니다. 양이 어떤 존재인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양의 특성을 잘 알고 있어요. 목자가 어떻게 해야 양이 부족함이 없이 쉴 수 있는지 다윗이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은 양과 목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양 같은 우리 인생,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고 하나님에게 우리는 양이구나. 다윗이 그 고백을 한 것이 시편 이십삼 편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은 나의 목자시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을 펴고, 성경이 있으면 성경을 책을 시편 이십삼 편을 펴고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어, 양은, 양은 전적으로 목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양은. 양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양은 스스로 먹거리를 찾아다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적이 공격해 올 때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최소한 염소는 뿔이라도 있어서 들어봤지만 양은 뿔도 없어요. 그리고 양은 몸짓은 굉장히 큰데 다리는 아주 짧아요. 언덕에서 구르면 한번 들어놓으면 일어설 수가 없어요. 자기 힘으로 일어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들이 목자가 삯꾼 목자, 이런 삯꾼 목자가 뭐냐 하면 어, 자기 양떼가 아닌 양을 요즘 알아듣기 쉽게 말하면 알바, 알바하는 목자를 삯꾼 목자예요. 삯꾼 목자. 성경에 삯꾼 목자였어요. 품삯을 받고 목자하는 사람을 삯꾼 목자예요. 이 삯꾼 목자는 그냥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예요. 양 풀어놓고 뭐 잘 알아서 먹고. 근데 양이 잘못해서 쓰러지면 모르는 거니까. 그냥 거기서 그냥 바르르 떨다가 기절해서 졸도해서 죽는 일도 있습니다.
자기를 방어할 능력도 없고 고집도 엄청 세고 시력도 일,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밖에 못 봐요. 그래서 좋은 목자는 양 한 마리 한 마리마다 다 특징을 알고 그 양의 문제를 다 찾아서 해결해주는 목자가 좋은 목자, 참된 목자입니다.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가 목자이기 때문에 양을 어떻게 보호하고 돌보고 양을 먹이고 양을 쉬게 하고 양을 편하게 우리에 눕게 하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때때로 밤에 먼 곳으로 가서 들판에서 양들을 풀어놓고 그 푸른 들판에 드러누워서 하늘에 총총 떠있는 은하수와 별들을 바라보면서 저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 별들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그러면서 하늘을 보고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 하늘을 보고 지은 시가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가 드러누워서 시를 얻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수금, 기타를 잘 쳤어요. 기타. 요즘 말로 말하면 기타, 수금. 그 수금을 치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 양이, 양에게 결정적인 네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양이 드러눕지 못합니다. 쉬지 못할 때 언제 쉬지 못하느냐? 양이 편히 드러누워서, 뭐 드러눕는다, 이렇게 들이드누는 게 이게 엎드려서 이렇게 양이, 짐승들은 다 이렇게 발을 앞으로 하고 엎드려서 쉬잖아요. 언제 양이 쉴 수 없느냐? 네 가지가 충족이 되지 아니하면 양은 쉴 수가 없습니다. 좋은 목자는 이 네 가지를 해결해주는 목자가 좋은 목자예요. 아, 그래서 좋은 목자의 기준은 양이 해결해야 될 이 네 가지를 잘 해결해주는, 해결해주면 좋은 목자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좋은 목자는 양의 배고픔을 해결해줍니다. 양은 배가 고프면 절대로 눕지를 않습니다. 배가 고프면 정신 나간 사람처럼 먹거리를 찾아 헤매는 게 양입니다. 양의 특징 중에 하나가 고집이 센 겁니다. 이걸 먹으면 독초인지, 독이 있는 풀인지, 독이 없어서 먹어서 되는 풀인지를 가리지 않고 마구잡이로 먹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풀을 뜯어 먹든지 그 풀만 먹는 게 아니고 땅을 파서 그 뿌리까지, 땅이 패이도록까지 파먹는 게 이게 양입니다. 얼마나 집착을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양의 특징은 갈증이 나면 침착, 침착성을 잃고 끊임없이 헤매이는 게 이 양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인생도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생이 쉼을 얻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인생들이 끊임없이 방황하고 헤매이고 고생하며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고달픈 인생길을 사람들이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에 고달픈 인생을 살라고 보내신 게 아닌데, 인생들이 사는 길이 그 배고픔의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해서 그렇게 허덕이고 헤매이고 고단한 인생을 매일매일 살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이게 나를 죽이는 건지 살리는 건지 모르고 마구잡이로 먹습니다. 심지어 죽이는 것인 줄 알면서도 마구잡이로 취하잖아요. 왜 도둑질을 합니까? 왜 사기를 칩니까? 왜 마약을 합니까? 왜 도박을 합니까? 굶주려요. 사랑에 굶주려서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 다음에는 사랑의 굶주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쩌면은 사람들은 육신의 배고픔보다도 사랑의 굶주림이 더 심한 존재예요. 그래서 이걸 하면 죽는데 그러면서도 집착하고 끊지 못하고 달려드는 것이 이게 인생이에요. 이게 인생. 그리고 인생은 영적으로 굶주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기 때문에 영혼이 텅텅 비어 있어요. 영혼이 공허해요. 아무리 많이 돈을 벌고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사람들이 가진 것이 많고 누구 다 당신은 참으로 대단하다, 훌륭하다, 인기가 많고 그래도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허전해서. 여러분, 왜 인기를, 인기 절정에 올라간 가수들이 왜 갑자기 자살합니까? 왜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얼굴에 이렇게 근심이 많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인생이 공허한 거예요. 공허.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사람은 끊임없이 헤맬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런데 하나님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죽은 영혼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나를 푸른 풀밭에 편안하게 눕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인생을 편히 쉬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셨어요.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사막에서 헤매는 삶을 사는데 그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무엇을 먹고 살았습니까? 농사를 어디서 지어요? 사막에서. 하나님께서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하늘에서 아침에 자고 나가면 새벽까지 자고 나가면 해가 뜨기 전에 그 들판에 사막에 하얗게 콩알 같은 것이 쌓이는 거예요. 수북하게. 그럼 그걸 걷어와가지고 구워 먹기도 삶아 먹기도 하고 그걸 가리켜서 만나 만나. 근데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뒤부터는 만나를 멈췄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할 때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이 만나를 주신 이유가 뭐냐? 그것은 사람이 먹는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육신의 양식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우리가 먹을 때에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양식을 먹을 때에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양식을 먹을 때에 아, 나는 이것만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구나. 밥만 먹어서 사는 존재가 아니구나. 인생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걸 얼마나 행복해요. 비록 먹을 것이 없어서 어, 한 끼 양식이 없어서 굶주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책임지시는 하나님, 이 작은 양식을 통해서도 내가 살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날마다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목사님, 제가 먹고 사는 문제가 아직 해결이 덜 됐습니다. 제가 제 인생 문제가 해결되면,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 그때 내가 반드시 예수를 잘 믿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참 어리석은 사람이죠. 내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내 인생의 방황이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손들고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의 문제도 영혼의 문제도 다 해결하시는 좋은 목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참 목자, 좋은 목자는 무엇을 해결해 줍니까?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두려움의 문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 두려움. 양은 다른 짐승과 달리 아까도 말했죠. 자기를 보호하는 능력이 없어요. 하다못해 벌레들은 그 자기 색깔을 풀 색깔하고 맞추든지, 메뚜기를 보면요. 메뚜기는 여름철에는 메뚜기 색깔이 파래요. 가을이 되면 메뚜기 색깔이 누래요. 자기를 보호하는 색깔이에요. 알아서 변신하는 거예요. 자기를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양은 자기를 방어할 아무런 수단이 없는 거예요. 인생이 그런 거예요. 인생이. 그냥 누구가 공격하면 무조건 도망가고 달려가고 어? 헤매는 거예요. 이 양이. 근데 좋은 목자는 여름철이 되면 봄철, 여름철 이제 되면 그 들판 아래편 아래에 있는 그 들판에서 양들을 다 풀을 먹입니다. 그리고 늦여름이 되면, 초가을이 되면 풀을 다 뜯어먹이고 풀이 없기 때문에 저 산 꼭대기 위에 있는 풀을 먹여야 돼요. 근데 그 늦여름 중동지방의 그 땡볕에 양을 데리고 산등성이를 타고 올라가면 양들이 다 탈진하는 거예요. 더위를 먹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목자는 양을 어디로 데리고 가느냐? 골짜기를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골짜기를 따라서. 근데 그 중동지방, 그 이스라엘 지방의 골짜기는 때로는 협곡, 굉장히 깊은 계곡. 어떤 계곡은 너무 깊어서 계곡의 깊이가 사백오십 미터, 길이가 칠 킬로미터 되는 그런 계곡도 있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계곡에는 물도 있고 그늘도 있는 반면에 맹수들도 그늘, 맹수. 양을 데려가다가 맹수들에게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목자는 항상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다녀요. 이런 목자 지팡이 알죠? 꼬부라진 목자. 이런 긴 꼬부라진 목자가 양이 빠지면 그 꼬부라진 지팡이를 목을 걸어서 건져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목자에게는 막대기를 가져요. 막대기. 이 막대기가 목자의 무기예요, 무기. 짐승이 오면 때리치고 물리치고 쫓아버리는 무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는 근본적인 두려움이 있어요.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나의 인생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 사람들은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두려움 때문에 현재에 감사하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현장에 나와 있어도 인생은 그 두려움 때문에 두려운 생각이 머리에서 한번 돌기 시작하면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말씀이 안 보이고 믿음이 안 보이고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목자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우리 아까 은채 형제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은 또 이런 시련을 주시나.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얼마나 시련이 많은지 몰라요. 고난이 없는 건 인생이 아닙니다. 그렇죠? 인생 자체에 사람이 딱 태어나면 두 가지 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두 가지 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하나는 죽음, 하나는 고난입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은 두려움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두려움을 이깁니까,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 어머님들, 우리 어머니들 용감하잖아요. 여자는, 여자는 약하지만 누구는 강해요? 어머니는 강한 거예요. 왜? 자식을 사랑하니까. 목숨을 걸고 자식을 사랑하니까. 사랑은 두려움을 이기는 무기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고 내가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고 내가 지옥 아랫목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빠져있을 때에 때로는 분노와 미움이 나를 사로잡을 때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용서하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인생에, 저희 인생을 움직이는 가장 중심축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여러 가지 유혹에 빠질 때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아, 하나님이 나의 목자구나. 내가 이렇게 구원받았는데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생각하면 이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참 목자는 외부의 공격, 적들로부터의 공격과 해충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어, 양을 괴롭히는 곤충이 있는데 어, 코파리라는 파리가 있어요. 그 양의 에, 코끝에 뭐 개든지 양이든지 짐승은 건강을 코로 가지고 알잖아요. 어, 개가 코끝이 촉촉하면 건강하잖아요. 그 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촉촉한 코끝에 이 코파리라는 코에다가 알을 깔리는 거예요. 그러면 코에 알을 깔리면 그 알이 부화가 돼 유충이 돼가지고 그 조그마한 유충이 코 안으로 들어가서 뇌에 들어가면 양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정신이 창나게 이렇게 헤매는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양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양이. 그래서 좋은 목자는 항상 항상 목자 가방에 뭘 들고 다니냐면 기름, 올리브유로 만든 그 코파리를, 코파리가 알을 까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기름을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목자는 항상 양의 코에다가 기름을 발라주고 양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영적으로 말하면 성령의 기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향해서 외부의 공격, 또 코파리의 어떤 공격으로부터 이렇게 예수 믿는 심령 안에 우리는 지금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두 달 동안을 계속 울었다 했죠. 왜 울었냐면 아까 그랬잖아요. 죄가 생각이 나고 전혀 죄라고 생각 안 했는데 막 죄가 생각이 나고 하나님께 확 회개하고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또 감사하니까 또 눈물이 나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진리를 보게 하는 거예요. 진리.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은혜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를 하나님은 낱낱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 믿는 사람의 영혼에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는 거예요. 마귀가 접근을 못해요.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울 때, 교회에 대한 약속을 할 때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인데, 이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잖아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음부의 권세가, 지옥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그랬어요. 사탄이 더 이상 예수 믿는 사람을 괴롭힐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옆에서 유혹하고 옆에서 예수 믿지 못하게 막 흔들고 시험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갈 수가 없는, 빼앗아갈 수가 없는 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죄 문제, 죄 문제.
이 죄 문제를 위해서 친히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오고 마는 수많은 사람들의 죄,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지을 수 있는 그 모든 죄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다 떠넘겨서 우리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서 날마다 우리를 믿음 안에 승리하게 하시는 좋은 목자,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이기게 하시고 여러 가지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이기게 하시는 좋은 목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여러분 원수, 아까 우리 은철 형제 뭐 본사에 말 없는 또라이 뭐 이야기했는데, 음, 어, 오죽했으면 더 너무 괴롭힘을 많이 받으니까 간증할 때는 이야기했는데, 그 차에 브레이크 오일이 그 브레이크 라인을 살짝 이렇게 살짝 찢어 놓으면 기름이 살살 흐르니까 브레이크가 안 밟혀서 가다가 그냥 사고나 죽으라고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너무 괴롭고 힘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새로 간 직장에 또 말 많은 또라이가 있는데 이제는 그를 보면 불쌍히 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돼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니까 우리가 이제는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원수가 보는 앞에서 나가, 내가 안 되면 좋겠고 내가 망하면 좋을, 좋을 거라고 내가 망하는 걸 박수치고 있는 그 사람들 앞에서 내게 하나님은 잔치상을 베풀으시는 좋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참 목자이신 하나님은 갈등을 이겨요. 갈등. 양은 여러분 고집이 세기로 유명합니다. 고집이 세기로 유명합니다. 보세요. 우리 은철 형제도 내가 원고 써주는 대로 했으면 십 분 만에 끝내는데 고집이 있더라고 보니까 고집 별로 없는 줄 알았더니 고집이 있더라고. <laughs> 근데 우리 은철 형제는 고집이 있는 줄 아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죠? 아, 순한 양. 목사님, 저 사람은 순한 양입니다. 순한 양. 순한 사람, 여러분. 순한 사람 잘 보세요. 저 사람은 법도, 법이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얼마나 순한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순한 사람입니다. 하는 사람 잘 보세요. 고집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세요. 순한 사람 치고 고집 불통이에요. 다, 대부분 다. 순하면 고집 불통이다. 아무리 가르쳐도 목사가 시키는 대로 안 해. 우리 다 그래요. 뭐 다 그래요. 솔직히 말해보세요. 다 그렇잖아요. 끝까지 자기 스타일로 가는 자기 스타일로. 이게 다 고집 때문에, 고집 때문에.
죄의 본성이 죄의 본성. 아담, 아담이 죄를 지을 때, 그 아담이 죄를 지을 때 죄 짓고 나서 하나님이 찾아오시니까 아담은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또 하와는 아담을 보면서 또 뱀을 보면서 서로 손가락질하고 탓을 했잖아요. 이게 인간의 갈등이에요, 갈등. 사람이 사는데 항상 갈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서 만난 부부도 살다 보면요, 사랑하고 살기보다는 서로 싸우고 사는데 더 많을, 많을 수도 있고, 인간이 사는 모든 곳에 갈등이 있습니다. 갈등. 이 사람이 힘들어서 내가 다른 직장 옮겼는데 가니까 또 있잖아요. 그렇죠. 똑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진리를 이야기해야 돼. 그 사람이 또라이가 아니고 누가 또라이다? 내가 또라이, 내가 또라이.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저 사람이 문제다 그러면 손가락 하나는 가는데 나머지 손가락은 다 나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람이 인간관계 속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가장 큰 이유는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용서하지 못하는. 내가 반드시 복수하리라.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고 나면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 용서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나도 나를 보면서 용서하고, 내가 그렇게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도 용서하고, 소위 말하는 평생 왼수라고 말하는 부부도 서로 용서가 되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용서가 되는 거예요. 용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눈물나게 감사하니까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아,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예수님이 이 땅에 선한 목자로 오셨어요. 좋은 목자로, 참된 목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진정한 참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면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목자이십니다 하는 것을 믿고 목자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이게 우리 예수 믿는 믿음 생활입니다. 다른 짐승은 집을 나가면 자기 집을 찾아갈 능력이 다 있어요. 근데 양은 길을 잃어버리면 집을 나가면 집을 찾아올 수가 없어요. 시력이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앞에 가는 양 꽁무니만 쫄쫄쫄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맨 앞에 있는 양은 목자를 따라가고, 그러다 자기 앞에 가는 양이 시궁창에 빠지면 뒤에 가는 목자, 양도 고집이 세가지고 나도 쟤처럼 가야지. 그래서 양이 시궁창에 빠지는 거예요. 양은 너무 이기적이에요. 인생이 다 이기적이잖아요. 얼마만큼 이기적인 줄 아세요? 여름이 되면 서로 좀 뚝뚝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양은 본능적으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니까 양이 무슨 생각이 있습니까? 그러는데 양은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여름이 되면 서로 부비는 거예요. 서로. 얼마나 서로 비비댔던지 양틀에서 불이 나서 화상을 입을 정도까지. 그 정도로 양이 미련하고 고집이 센 거예요. 그러니까 양을 기르는 목자는 그 속에다가 염소를 한 마리 풀어놓든지 개를 한 마리 풀어놓든지. 그래서 여름철에 서로 막 부비고 붙으면 서로 떨어뜨리게 하고, 겨울에는 서로 같이 있어야 되는데 추우니까 겨울 되면 또 제가 내가 곁에 가면 따뜻하겠지. 그게 곁에 안 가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하고 똑같지 않나요? 어? 이게 인생, 이게 인생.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굶주림의 문제, 그 다음 두려움의 문제, 그 다음 또 무슨 문제? 예, 해충과 외부의 적으로부터의 공격, 그리고 갈등의 문제, 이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 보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인생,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살면 잃어버린 행복을 되찾습니다. 인생의 방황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의 간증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인생의 방황을 끝내고 날마다 간증이 풍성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고 찬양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지 않겠습니까?